이번에 혜정이가 친구들과 3박 4일 베트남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 혜정이도 고생 많이 했지. 휴식 시간이 좀 필요할 거야. 존나 쿨하게 보내주자. 으서니 화이팅! 혜정아 다 챙겼어? 빠뜨린 거 없는지 잘 확인해봐. 그래, 갔다 와라. 이왕 놀다 오기로 한 거 잘 놀다 와. 잘 놀다 오고 사진 많이 찍고
잘 갔다 올게. 걱정된다, 걱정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라 이제. 아, 나랑 희성이는 걱정 말고 갔다 와 빨리.
올게.
잘 갔다 와. 갔다 와. 뭐야? 갑자기 <laughs> 여행 가는데 울고 있어. 개웃기다. 갑자기 희성이 걱정돼? 여행 출발 전부터 그 와중에 속눈썹 올리는 거 개킹받네 진짜. 아이씨.
잘 갔다 올게.
뭐야 왜 울어 씨. 가라. 또 놀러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니서니 으서니에요. 오늘은 혜정이가 친구들이랑 해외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동안 희성이 키우느라 고생한 혜정이한테 휴가 비슷한 그런 휴식 시간을 좀 주고 혜정이도 좀 충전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요즘 엄마를 좀 찾아요. 희성이가 나중 되면 좀 더 심해질 것 같아서 더 늦기 전에 갔다 와라 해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3박 4일 동안 혼자 육아를 해야 되는데 혜정이가 가기 전까지는 좀 자신감이 있었는데 살짝 좀 불안불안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희성이가 원래는 한 8시 반쯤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1시간 좀 더 일찍 일어나서 씻고 씻었어요. 지금 뭐 희성이 밥 주는 거랑 뭐 이런 거 좀 준비 좀 하려고요. 보면은 이렇게 카메라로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희성아, 희성아, 어머 얘 좀 봐. 희성아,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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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희성아 일어나봐. 희성아 너 많이 잤어. 이제 일어나. 눈도 안 떠져? 빨리 나가자 이제. 잘 잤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하더라? 기저귀 갈고 손 닦고. 어? 희성아 일단은 손을 닦아야 된대. 자. 오짜. 왜? 맛없어? 야, 잘 먹었다. 먹고 한숨 자자잉. 가자 가자. 늦었어 늦었어. 희성이 문화센터 가고 있는데 11시 40분까지였거든요. 지금 11시 33분이어가지고 개뛰어가고 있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친구 왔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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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친구 왔을까? 불러봐요. 하연아, 반가워. 안녕. 사랑하는 김희성. 이성이 반가워. 안녕. 옳지. 안녕 안녕 안녕. 즐겁게 두드리다가 그대로 멈춰라.
아까 전에 희성이 늦게 깨워가지고 지각해가지고 이거 못 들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한 3분 정도 전에 도착해서 수업 잘 들었고, 그 희성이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밥 줄 때 쓰는 그 전자레인지 돌리는 조리 도구를 안 가져왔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점심을 먹여볼게요. 아, 희성아 이제 점심 먹자. 점심 준비됐어? 밥 가져간다. 설마 이것도 지금 거의 밥에 물을 말아 먹네. 나 반찬을 그렇게 빨리 먹으면 어떡해. 이건 골고루 배분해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너 나중에 밥만 먹을 거야? 아니 그런 뜻은 아닌데, 자 아무튼 화내는 건 아니었어. 아니 혜정이가 육아 하다 보면은 밥을 건너뛰고 그냥 잠을 잘 때가 있거든요. 이유를 알겠네. 애기들도 배터리가 방전이 엄청 빨리 되거든요. 체력이 진짜 좋은데 순간 파워는 엄청 센데 2시간 정도 진짜 빡세게 놀고 이제 엄청 피곤해가지고 졸려해요. 그 재워줬어. 그 한두 시간 또 자고 일어나. 그럼 체력이 또 만땅 돼가지고 체력 충전도 빠르고 체력 소진도 빨라.
똥 싼다. 여러분 똥 싸는 거, 똥 싸는 거.
누가 똥을 그렇게 근엄하게 싸. 네, 오늘 문세는 잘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 첫째 날인데 첫째 날 뭐 반 정도는 뭐 수월하게 지나갔는데요. 사실 희성이가 한 8시 반쯤 자거든요. 지금 시간이 지금 1시 40분, 한 7시간 정도 남았나? 점심까지 먹었으니까 뭐 무난무난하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희성이가 막 엄마를 막 찾고 있진 않아가지고. 그리고 아까 전에 문센 가기 전에 희성이가 최소 1시간에서 1시간 반은 잤어야 되는데 한 40분 자고 부랴부랴 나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희성이가 아까 놀 때도 그렇게까지 막 재밌게 놀진 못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막 울진 않아요. 원래는 저 갔다가 뭐 시간 되면은 딴 데 뭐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그러기에는 희성이가 낮잠을 너무 못 잤어가지고 오늘 낮잠 재우고 그냥 자고 일어나면은 그냥 동네 한 바퀴 돌고 재우려고요. 아, 희성아, 아빠 엄마한테 보고해야 돼. 우와, 엄마다. 근데 엄마 보고 안 울려나?
희성아, 잘 있었다?
엄마다, 엄마.
엄마, 잘하고 왔어? 문세?
아, 잘하고 왔지? 별거 아니던데?
고생했네.
오버하기는 별것도 아닌데. 이거 뭐야, 너네만 쓰는 단독 숙소는 아니겠지?
맞아요.
너네만 쓰는 단독 숙소라고?
얘들 안녕.
안녕. 희성아, 이제 우리 둘밖에 없는 거야. <laughs> 희성아, 왜 그래?
와. 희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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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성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잘자. 응, 안녕. 드디어 첫 끼를 먹게 됐습니다. 아, 밥 먹을 시간이 없네. 너무 피곤한데요? 갑자기 이게 다운이 되네. 양이 살벌하죠? 저도 좀 밥 좀 먹고 쉬고 오겠습니다. 김희성, 기상, 기상. 어쭈, 동작 봐 이거. 정신 못 차리지 지금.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다시 간다.
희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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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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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원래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혜정이가 여기 희성이 놀이터인데 자리 없다고 뭐라 하거든요. 근데 뭐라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것도 좀 이상하긴 하네요. 하나부터 너를 위한 잔소리 잔소리. 자, 여기 아빠 채널이잖아. 아빠 TV잖아. 짜라라란 짜라라란. 오케이, 먹고 있어. 응, 줘. 다 먹었으면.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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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없어 없어 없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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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돼지 새끼. 자, 이제 희성이 인사하고 가자. 엄마 간다.
희성아, 아쿠아리움 갈 생각에 좋아요? 좋아. 응. 재밌겠다. 바로 출발. 희성아, 추우면 말해. 주차 완료했습니다. 아, 이게 차를 운전하는 게 제일 좀 걱정이 됐었거든요. 아무래도 희성이가 뒤에 있어가지고 제가 대응을 못 해줄까봐. 근데 다행히 희성이가 막 그렇게 찡얼대지 않아가지고 기분 좋아 보이는데? 이야, 입장 입장. 이건 뭐야? 희성아, 이거 봐봐. 상어인가 봐, 상어. 가까이 가볼래? 우와, 잉어도 있어. 와, 유리가 진짜 두꺼워요. 오, 신기하지, 희성아? 아, 이거 분위기 어두침침해서 희성이 울 줄 알았는데 울지도 않네. 완전 남자다잉. 더 맛있지? 이 물개다. 잉어가 또 왔어. 오. 희성아. 아빠 완전 똑똑하지? 야, 이거 언제부터 먹었어? 야, 우와, 빵맨. 오, 빵맨. 안녕하세요. 우와, 신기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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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성아, 재밌었지? 나름 되게 알차다, 그치? 야, 김희성 지쳤냐? 응? 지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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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예, 저희는 집에 도착했고요. 오늘은 이제 희성이 씻기고 자야죠. 자, 이틀째도 끝. 야, 여러분들 3일차가 시작됐습니다. 예, 육아를 좀 해보니까 그냥 똑같은 일상이 좀 반복되는데 오늘도 또 똑같이 일어나서 기저귀를 갈아주고 손을 씻기고 밥을 먹일 준비를 하고 쟨 저기서 맨날 부르고 있고 그냥 이러고 있어요. 어? 아니 그냥 그렇다고. 트름하려고 한 거야? 트름 한번 요란하게 하네. 나이스 캐치. 먹고 싶어? 자, 그럼 앉아서 먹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자, 그렇지. 이번엔 네가 알아서 앉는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성희성이 희성이에요. 오늘은요, 방구 꼈냐 방금? 아니 방구를 갑자기 끼냐 너. 신나 신나 신나.
야, 분유, 분유, 분유. 희성 앉아서 먹어야지. 앉아, 앉아, 앉아. 앉아요, 앉아. 어치. 앉으면 아빠가 줄 거야. 데자뷰냐? 희성아, 민니 한번 보여줄래? 너 민니 났잖아 지금. 방금 봤어 아빠가. 아, 해봐. 아, 방금 봤다고. 민니 났지? 민니 났잖아. 미비안. 삼촌 왔어, 삼촌. 친구 왔어?
엄마 보고 싶지, 엄마.
아니야, 아니야. 안 찾아 근데.
안 찾아? 너 잘하나 보다. 오, 야, 희성이 이렇게 오래.
오. 근데 라온이 키가 더 큰 것 같은데 희성이보다.
라온이 진짜 크다.
나 개 커. 개빡셌어?
오씨, 발목 부러질 것 같네 씨.
왜?
어, 무서워.
<laughs> 조심해, 조심해.
아니야. 아니, 히 하면서 가운데서.
너야? 너야?
가만히 방구를.
너야?
오, 왜.
울라고 하는데?
아니야, 방귀 방귀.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내가 때려서 그런가 봐.
아이고 더러워, 아이고 더러워, 아이고 더러워.
똥 쌌어? 똥 쌌어?
아, 이거 방구 냄새네.
갈게.
아, 들어가. 조심히 가.
왜 자꾸 서서 먹으려고 할까요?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또 방구 꼈지롱 김희성. 응가 한번 해야 되는데 오늘 응가 아침에 한 번 하고 안 했네. 자기 전에 응가 꼭 해야 돼 희성아. 어이, 응가하는구나. 아, 응가한다, 응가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희성이는 응가하는 게 보여요.
자, 이제 마지막 4일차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만 잘 버티자잉. 아빠 밥 해줄게. 미안.
짝꿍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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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나가서 놀다 올까 희성아? 요 앞에 잠깐 나가서 놀다 오자. 나갔다 오자. 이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희성이. 잘 어울리는데 안에 갇혔지 김희성. 어? 내가 보이네? 안녕 얘들아. <laughs> 오늘따라 더 졸라 귀엽구만. 내가. 오케이, 우리는 사람 없는 데로 들어간다잉. 어? 사람 있네. 좀 부끄러운데? 그 사진 찍자.
아, 어렵네 어렵네. 그치 희성아, 어때? 짠. 집에서 다시 보자. 지금 마트 왔는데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빼빼로 데이거든요. 빼빼로라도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요. 혜정이 돌아오면은 이런 것도 받으면 또 좋아한다고요. 어차피 먹는 건 제가 먹어요. 졸리지 이제 희성아? 너 졸려. 이거 아빠 덮어줄게. 잘 자요. 와, 이게 정확히 1시간 딱 자고 일어났어. 까끄. 자진 않지? 따뜻하네. 아빠 이제 햄버거 먹으려고 하는데. 드디어 이제 희성이와 단둘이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 마지막 분유다. 앉아, 앉아. 앉아, 일단 앉아. 앉으라고 앉아. 그래. 희성아, 이제 자러 갈까? 고생했다. 4일 동안. 이제 좀 있으면 엄마 올 거야. 희성이 잘 자고 내일 엄마랑 만나자. 개판을 쳐놨구만. 자, 오늘은 마지막 진짜 리조또를 만들어봤지. 아, 혜정이가 오늘 아침에 도착을 하거든요. 오늘 아침부터는 이제 끝인 줄 알았는데 오늘 아침까지 제가 했었어야 됐어요. 밥 먹자. 아주 이거 이놈 아주 억지로 먹는 표정 짓고 있네. 먹지마, 먹지마. 안 되겠다. 분유 줄게, 그냥 분유로. 아닌 거는 과감하게. 혜정아 왔어. 엄마. 엄마.
희성이 침대 청소 안 했어? 화장실도 정리 좀 하지. 설거지는 그냥 둔 거야? 장난감도 좀 정리해둬야지.
야, 너 나가.